세상에 이런 학과가? 특이한 전공 TOP5. 여러분, 대학 전공하면 경영학과, 컴퓨터공학과, 심리학과 같은 익숙한 학과들이 떠오르시죠? 하지만 세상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이런 것도 학문이 될 수 있어? 싶은 기상천외한 전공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진짜 있을 법한데 싶은 특이한 학과 TOP5를 소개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전공 선택이 조금 더 재미있어질지도 모릅니다. 5위 초당대학교 두부제조학과. 두부, 이제는 과학이다. 전라남도 무안에 위치한 초당대학교에서는 지역 특산품인 초당두부를 전공으로 배우는 두부제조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 학과에서는 단순히 두부를 만드는 기술뿐만 아니라 두부의 역사와 영양학적 가치, 세계 각국의 두부 시장 분석, 두부 보관 기술 및 신선도 유지 방법, 혁신적인 두부 요리 개발 등을 배웁니다. 특히 두부공학 실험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다양한 온도와 수분량으로 두부를 만들며 가장 부드러운 두부를 찾아내는 실습을 한다고 합니다. 졸업 후에는 두부 공장, 식품 연구소, 건강식 전문점 등에서 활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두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4위 제주대학교 감귤과학과. 감귤 맛만 보고도 원산지를 맞출 수 있을까? 제주의 대표적인 특산물 감귤. 제주대학교에서는 감귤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감귤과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 학과에서는 감귤의 모든 것을 배웁니다. 감귤 품종 개량 및 신품종 개발, 감귤 저장 기술 연구, 감귤을 활용한 화장품 및 건강식품 개발, 감귤 농업의 지속 가능성 분석. 실습 과목 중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감귤을 수확하고 가공하는 감귤 마케팅 실습이 유명한데요. SNS를 활용해 자신만의 감귤 브랜드를 기획하고 세계 시장에 감귤을 알리는 프로젝트를 수행한다고 합니다. 감귤을 좋아한다면 이 학과도 고려해볼 만하겠죠? 3위 부산대학교 어묵공학과. 부산은 역시 어묵이지. 부산하면 떠오르는 대표 음식 어묵. 부산대학교에서는 부산 어묵 산업을 연구하는 어묵공학과가 운영 중입니다. 이 학과에서는 단순한 어묵 제조 기술뿐만 아니라 신개념 어묵 레시피 개발, 글로벌 어묵 시장 분석, 어묵의 물리적 성질 연구, 어묵의 탄력도를 유지하는 최적의 온도 실험 등을 배운다고 합니다. 특히 최적의 어묵 국물 배합 비율 연구라는 과목이 화제인데요. 학생들은 각종 해산물, 다시마, 멸치 등의 조합을 실험하며 국물의 황금 비율을 찾아낸다고 합니다. 졸업 후에는 어묵연구원, 식품개발자, 창업가 등으로 진출할 수 있다고 하니 부산에서 새로운 어묵 신화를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전공이 아닐까요? 2위 전주대학교 경배와 찬양학과. 음악으로 신앙을 표현하다. 전주대학교에는 독특한 전공인 경배와 찬양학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학과에서는 기독교 음악을 중심으로 예배 음악의 이론과 실기를 배우며 작곡, 편곡 및 연주 실습, 찬양 인도법과 예배 리더십, 교회 음악의 역사와 역할, 합창 및 합주 지휘법 등을 학습한다고 하는데요. 졸업 후에는 교회 음악 사역자, 기독교 음악 작곡가, 찬양 인도자 등으로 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독교 음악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특별한 전공이겠죠? 1위 명지대학교 바둑학과. 바둑도 학문이 될 수 있다. 명지대학교에는 세계 최초로 바둑학과가 개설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학과에서는 바둑의 이론과 실기를 체계적으로 배우며 바둑 문화의 발전과 보급을 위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주요 커리큘럼으로는 바둑 기초 이론 및 실습, 바둑 역사와 문화, 바둑 교육 방법론, 바둑과 인공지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프로 바둑기사, 바둑 교육자, 바둑 관련 콘텐츠 개발자 등으로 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바둑을 진지하게 연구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일 수도 있겠네요. 결론. 이 학과들 진짜 있는 걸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학과들은 너무 현실적이지만 사실 없는 학과와 실제 있는 학과가 섞여있는 넌센스 콘텐츠였습니다. 혹시 이거 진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 순간이 있었다면 당신은 이미 대학 다나와의 넌센스 함정에 빠지셨습니다. 대학 다나와 유튜브 채널은 수험생 여러분이 공부로 지친 순간 잠시나마 웃으며 쉬어갈 수 있도록 이런 콘텐츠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대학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